제02화 한 표 행사하고 싶어도 못해요. 행정복지센터 접근성 수준 미달. 물리적 접근부터 힘겨워 경사로 없는 곳 14.8%, 점자 유도 블록 없는 곳 13.8%. 행정복지센터 1794곳 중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은 265곳 14.8%이다. 이 중에는 단차가 2cm 이하여서 경사로가 필요 없는 60여 곳을 제외하더라도 휠체어 접근 자체가 안 되는 곳이 200여 곳에 달했다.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는 1529곳 중에는 폭이 좁아서 이용이 어렵거나 안전바가 설치되지 않고 기울기가 심해 실질적으로 이용하기 어려운 곳도 있었다. 장애인 등 편의법에는 경사로 폭을 0.9m로 정하고 있는데 이보다 폭이 좁은 곳은 174곳 9.8%이었다. 한쪽이 건물 벽으로 되어 있지 않는 한 양쪽으로 안전바를 설치하도록 하고 있지만 427곳 27.9%는 안전바가 없었다. 경사로 기울기가 심해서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다. 장애인 등 편의법에는 기울기를 1 나누기 12로 정하고 있지만 474곳 31.0%는 가팔라서 이용하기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다. 경사로가 있더라도 물건을 적재하는 경우도 있었고 경사로에 바로 여닫이문을 설치해 이용에 불편이 초래되는 곳도 많았다. 장애인 등 편의법에는 주 출입구, 계단 등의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유도 블록을 반드시 설치하게 되어 있으나 이를 준수하지 않는 곳이 248곳 13.8%이었다. 그러나 문제는 점자 유도 블록이 설치된 1,546곳 중 355곳 23.0%는 선형 블록과 점형 블록을 혼재해 설치하거나 이미 파손되어 도움이 되지 않았다. 특히 모니터링이 이루어진 7월에는 장마가 있어 점자 유도 블록 위에 신발 물기를 제거하기 위한 카펫을 깔아놓은 곳이 많았다. 행정복지센터 94.4%가 2층 이상 건물 63%는 엘리베이터 없어 장애인 차별. 모니터링한 행정복지센터는 2층 이상인 곳이 1693곳으로 94.4%였다. 그러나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곳은 627곳 37.0%에 그쳤다. 나머지 1066곳 63.0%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다.